드랍 더 뮤지컬 50만 원. 누구랑 나가지? 우리 학원에서 리즈쌤이 노래를 제일 잘하니까. 그래. 리즈쌤!
네?
쌤, 저랑 드랍 더 뮤지컬 같이 나가요.
네? 아, 쌤, 저는 진행을 해야 돼서 안 될 것 같아요.
쌤, 이래봐도 저 어린이 합창단 출신이에요.
어? 미카랑 나가보는 건 어떠세요? 미카가 뮤지컬을 잘하거든요.
아, 미카 뮤지컬 대회 많이 나갔었죠? 알겠습니다. 쌤, 이번 1등은 제 겁니다!
네, 화이팅! 미카야.
컨택.
Shorts.